고갯마루. 예, 다스 아우토 폭스바겐 폴로. 지난번에 여름에도 한번 탔는데 그때는, 잠깐만, 이거 기어가 왜 안 바뀌어? 그때는 스테이지 1 튜닝이라 그래가지고 엔진 출력을 조금 올렸었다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다시 돌렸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했더니까 엔진 유온이 너무 올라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다시 완전 순정 상태의 맵이에요. 근데 문제는 이제 그때하고 달라진 거는 앞 타이어가 조금 바뀌었어요. 앞 타이어가 V12 에보 2, 이제 거의 다 마모된, 일부러 트랙을 위해서 만들어진 타이어를 끼고 왔어요. 그래서 기온은 지금 4.5도. 저번에 몇 초였지? 이게 저번에 스파크보다 느렸던 것 같긴 한데 조금 늦게 들어왔다. 빨리 가야 되는데 우리가 느리기 때문에 지금 아마 이번 세션 안에서는 통틀어서 우리가 제일 느린 차가 될 거거든요. 그래서 빠른 차들 꽁무니에 빨리 붙어야지 내가 한 바퀴 어택을 할 수 있잖아요. 제 앞에는 마츠다 MX-5 ND가 있어요. 왜 비키면 안 되지? 이거 안 돼. 이 차 비키면 안 되는데? 이건 아닌데? 야, 근데 V12 되게 좋다. 이게 저도 제가 이게 국산 타이어 중에 한국 타이어 V12 에보 2 되게 좋아하는 타이어인데요. 언젠가부터 판매를 안 하고 있어서 굉장히 가격도 적당하고 성능도 굉장히 좋았고, 성능이 좋다는 게 뭐 트랙에서 엄청난 접지력을 자랑하진 않지만 일반 도로에서 쓰기에 부족함이 없었거든요. 근데 언젠가부터 이제 한국 타이어가 이 타이어를 안 만들더라고요. 굉장히 안타까운 일인데, 이게 지금 ESP는 스위치를 끈 게 아니고, 뭐, bag comb을 이용해서 뭐, 지금 껐어요. 그래서 완전히 미끄럼 방지 장치가 해제된 상태예요. MX-5 엄청 빨라 보이는데 내 뒤로 오면 뭐 어떡하라는 거야. 네, 가봅시다. 뒤에서 근데 이런 소리가 나지, 차 뒤에서? 아, 저기 먼저 들어온 차들을 지금 따라왔어요. 와, ABS. 자, 우리 앞에 뭔가 저 세단이 하나 있는데 무슨 세단인지. 야, 디젤차 오르막 너무 안 가네. 갑니다. 4000rpm에서 지금 제가 S모드에 놨거든요. 4000rpm에서 지금 변속이 돼요. 근데 차가 작아가지고 움직임이 되게 좋아. 예. 변속기가 일단 좋죠. 예, DSG 변속기 4000rpm 변속을 해요. sports S 모드에 놨거든요. 지금 벌써 6단이에요. 차가 왜 안 가냐? 160인데 고작 160.
네, 좋아요. 지금 일부러 앞에는 V12 에보2를 끼고 뒤에는 뭔지 모르겠다. 예, 뒤에는 나가보면 알겠죠? 아, 근데 그래도 understeer가 있어. 예, 앞이 무겁잖아, 디젤 차들이. 네, FF 디젤 차니까 앞이 무거워요. 무거워요. 야야야야. 내가 좀 세게 갔다. 근데 이탈리아 세팅 좋아요, 지금. FF도 이 정도면은, 그래, 그렇게 몹쓸 물건은 아니군. 제 앞에 슈퍼카 스팅어가 있어요. 스팅어가 이제 비켜야 될 것 같은데, 아, 스팅어 길 막혔어, 우리. 아하, 아하, 스팅어에게 길막을 당하다니. 내가 디젤 폴로로. 아하, 아하, 어딜 가시라. 예. 여러분, 트랙이라는 곳은 이런 곳이에요. 자비는 없다. No mercy. 아하, 좋아, 좋아. 스팅어 때문에 길막을 당했어요. 한 바퀴 더 돌아야 돼요, 덕분에. 내가 오늘 우리보다 느린 차가 있을 줄은 몰랐어. 그것도 스팅어일 줄은 몰랐어, 그게. 아우야, understeer 너무 심하다, 이거. <laughs> 예, 앞이 무거워요. 어쩔 수 없어요. 태생이 그런 걸 뭐. 아, 심지어 이 차 지금 뒤toe를 제로로 벌렸거든요? 예, 그런데도 안 되지. 그지? toe out 줘야 돼. 자, MX-5, 아까 내가 길 비켜줬던 MX-5가 지금 제 앞으로 들어왔어요. 일단 날개만 봐도, 딱 봐도 우리보다 전투력이 세지 않아요? 다시 한 바퀴 더 해야 돼. 2분 16초. 야, 아닌데? 몇 배도 안 느린데? 저번에 이 정도 기록 난 거 아니야? 됐어! 시작하자! 뒤에서는 M2가 압박을 가하고 있고. 와, 이거 브레이크 ABS가 왜 이러 지금. ABS가 친다 조금. 예. 뒤에 M2가 따라와가지고 얘가 막 스핀할 것처럼 약간 겁을 줬어. 그러니까 살짝 벌어졌지 뭐야. 쫄아서 뒤에서. 그죠? 내가 스핀하면은 뒤에서 박을 수도 있잖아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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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게 다행히 코너 탈출해서 휠스핀이 나거나 그러진 않아요. 신난다, 이거. 이게 브레이크가 좀 ABS 터지기 전까지 잘 듣는데 ABS가 한번 터지면 또 너무 내리타. 에이, 폭스바겐도 ABS인데 폭스바겐이 문제가 아니라 FF차가 이게 문제지. 결국은 14초 3 빠르구나. 예, 역시 이 기온의 차이가. 야, 매부 출력은 아니야. 그럼 저번에 뭐 스테이지 1 해서 출력 올렸다는 거 그게 뻥 아니야 이거? 근데 기온이 크죠. 기온이 지금 뭐 그때는 20 몇 도니 거의 30도 하고 지금 3.5도네요 지금은. 아, ABS 지금 이거 현대차하고 똑같은 증상이 있어요. 저기 ABS가 작동할 정도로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페달이 위로 튕기면서 차가 제동이 안 되고 앞으로 확 내려타요. 이거 현대만 그런 줄 알았는데 폭스도 그렇네. 예, 다스아우토도 그러네요. 뒤에 뭔가 포르쉐 엄청 전투력이 세 보이는 포르쉐가 지나가고 있어. 예. 아, 나도 저런 포르쉐 하나 갖고 싶다. 다스아우토라니. 아니, 근데 뭐 좋기만 한데 뭐 이것도. 그쵸? 출력 차이가 저 차하고 우리가 4배 이상 나거든요. 출력 4배가 뭐야, 그지? 5배까지는 안 나게. 95, 45. 야, 차에서 이상한 소리가 난다니까. 하체에서 뚝뚝 소리가 나가지고 지금. 예. M2. 어우, 멋있어. 전투력 빵빵해요. 이거 오늘은 나는 앞에보다 뒤를 더 많이 봐야 되네.
아, 페달도 없는데 이러고 있어. 그러니까 전륜구동차가 고작 90마력이긴 한데 앞 타이어가, 앞에 무게가, 앞 타이어가 조향도 해야 돼, 제동도 해야 돼, 그 다음 뭐 가속도 해야 돼. 그래서 앞 타이어가 받는 부담이 너무 커서 앞 타이어 온도가 지금 먼저 확 올랐어요, 지금. 어? 이 차 이상해. 야, 밑에서 하단하네. 이거 불안하네. 네, 그래서 그 세 가지 부담이 워낙 크기 때문에 앞 타이어가 열포화가 너무 빨리 와요. 지금 봤어요, 지금? 사람들이 이 빠른 차들 와중에 지금 내가 폴로를 타니까 어떤 분이 갤러리가 지금 박수를 쳐줬어요. 좋아요. 네, 문을 어떻게 여는 거야, 이거지? 저기,
어, 예.
내가 볼 때는 그 스테이지 1 매핑이 엉터리네. 안 해도 빠르잖아, 지금.
아,
근데 굳이 안 해도 되는 거였어, 보니까. 유온만 괜히 오르고.
아,
아까 유온 내가 얼핏 봤는데 115도 정도 오르는 것 같은데요? 그럼 막 괜찮잖아요, 이제, 그지?
아, 좋네요.
그죠? 네, 제가 S 모드로 놨거든요?
예,
1400 기록을 냈으면 더 빨랐을 수도 있는데, 조금 더.
예.
1400 지금 스팅어한테 막혔지, 뭐야.
아이고.
아니라 우주 sports car 스팅어한테 그냥 길막 당할지는 몰랐어, 내가. 분명히 스팅어 슈퍼카라 그랬는데, 사람들이. 아닌가? 스팅어는 원래 미사일 아니야? 원래 스팅어 미사일 아니야, 원래 옛날에?
어. 근데 차의 성격도 약간 비슷하지 않을까? <laughs>
아, 그건 위험한 발언을 했어, 지금. 나는 그러면 안 해. 이건 제 의견이 아닙니다, 여러분.
농담입니다.
<laughs> 아, 이제 애써 무마해 보려고 하지만 늦은 것 같아.
아,
이제 길바닥에 모든 폴로들은 스팅어들에게 똥침을 찔려야겠네.
아, 열심히 양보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빠른 차가 많더라고.
아유, 타이어가 얼지가 않아가지고,
아, 저거 옛날에 우리 빠리는 아니야? <coughs> 빠리는 아니야? 다른 건가? 비슷해 보이는데?
움직임이 약간 좀, <laughs>
<coughs> 빠리는 같은데?
아, 야, 신난다, 이거.
디토를. 이거 이 소리, 이 소리, 이 소리 지금.
예.
아, 나 이거 무서워가지고 아까부터 계속, 계속 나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기울였다가 반대로 기울일 때 나는데?
아,
전보다는 훨씬 좋아졌어, 움직임이.
아, 신나네요, 드디어.
그쵸? 타이어는 V12.
예, 그쵸.
<laughs> 타이어는 V12, 엔진은 직렬사기.
예.
<laughs> 아, 근데 여기서는 안 돼. 이게
아, 디젤이라 가지고, 예.
앞이 무거워가지고, 예, 앞이 유난히 무거워요.
왜 이래?
오, 이거.
야, 퍼졌어. 젠코 퍼졌어. 지금 시동이 안 걸리는구만.
아,
지금 계속 시동을 시동하는데 배터리가 안 좋은지 시동이 안 걸리고 있어요.
예. 그러게요.
몹시 안타까운. 근데 저기 위험하잖아. 저기 레코드 라인이잖아, 저기가.
그쵸. 예, 맞아요.
자, 우리 뒤에 또 다른 포르쉐가 있는데 비켜주고. 내가 어찌 감히 이걸로 그지?
<laughs>
포르쉐에 비비겠단 말이오.
그쵸.
뭐지 근데? 아, 98 엔진 소리가 적은데? 981인데? 아닌가? 아, 뒤가 718이구나.
718. 예.
4.0인가 보다. 난 자연히 터보 소리가 아니라서.
아,
색깔이 좋네. 색깔이 무슨 색이라고? 저게?
잘 모르겠어요. 그냥 보라색 같던데.
똥파리색.
어,
똥파리 먼저 있어요?
본 적 있어요.
그죠? 저거 아니면은 왜 연두색에다가 반짝반짝 하는 거 있잖아.
예, 맞아요. 예,
아, 그거 멋있잖아, 색깔이. 나 어렸을 때 똥파리 보고, 아, 진짜 멋있었어. 이 소리, 그지?
예.
딱딱딱딱, 딱딱 했단 말이야, 지금.
아, 논다.
잘 돌아.
신난다.
다 여기 한정이야, 여기 한정. 아, 그리고 이것도 브레이크가 현대차 같아.
아, 진짜요?
그러니까 세게 밟으면서 ABS 들으면은 튕겨. 페달이 튕기면서 막 내려타, 차가.
어,
예, MX-5. 아까 이분이 나 비켜줬었는데. 내가 비켜줬는데 왜 또 풀바까지 가셔가지고. 이럴 땐 편해졌어요.
예,
저 스팅어가 그 스팅어야. <laughs> 아, 우리보다 느린 차가 하나 있네요, 그래도, 여기. <laughs> 근데 차가 느린 차 같지는 않은데? 그지? 차가 느려서 느린 것 같지는 않잖아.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무리 운전을 잘해도 차가 느려서 느린 경우가 있잖아요.
예. 그쵸.
근데 그거는 아니고 운전자가 느릴 수도 있지 뭐, 그지?
예, 예,
처음 오면 그럴 수 있어요. 못 움직였지, 젠코.
예.
여기가 지금 블라인드에 서 있어가지고 꼼짝도 못했네.
그쵸. 예.
예. 한 발짝도 못 움직였네, 거기서. 아, 이 길, 이거 지금도 뚝뚝 난단 말이야, 이게.
어, 좋다.
좋아요.
아,
아, 나도 정말 갖고 싶네요.
<laughs>
카이맨. 딱 여기는 160이야. 속도는 딱 160이에요.
음, 네,
근데 이게 브레이크 패드 순정이에요? 좋다. 패드 좋아요.
예,
알고 있었죠, 이미 좋은 거.
네, 알고 있었어요.
그렇군요.
<laughs>
폭스바겐 순정, 독일 차들은 순정 패드도 이 정도인데, 그지?
그쵸.
국내에 그 가솔린 1.4 폴로를 봤다는 목격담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네. 아, 진짜요?
예. 그거 듣고 깜짝 놀랐어요. 예, 설마 했는데,
그게. 자, 뒤에 또 포르쉐가 따라오거든?
예.
안 비켜줘, 여기서.
아, 그 차면은, 아, 재밌을 것 같아요.
그 정도면, 그지?
예,
근데 이게, 내가 볼 때 이게 문제야. 응? 사람이 생각이 한계라는 게 있거든?
예, 예, 예.
그러니까 폴로 타니까 지금 가솔린 폴로 살 생각하고 있어. <laughs> 뭔 얘기 하는지 알지?
아유, 비교하려고 그런 거죠. 이제, 예, 그쵸.
아, 그렇죠. 야, 이거보다, 그지? 앞에 가벼우니까. 출력도 이거보다 셀 거 아니야, 어쨌거나.
그렇겠죠.
예.
예.
구란차 출동했고요.
아하,
자, 포르쉐, 뭐, 갈 생각이 없나 봐. 내가 뒤에 보다가 지금, 여기서 추월하면 안 되는데, 지금, 그지? <laughs> 내가 딴 데서 비켜줘도 여기서 안 비켜주려고 했는데, 지금 추월하면 안 되는 상황이었잖아. 환기였잖아.
그쵸.
예, 위험했어요.
아, 좋다.
좋아요. 이것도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저기, LSD 역할을 하는 그 장치가 달려 있나요?
그게 아마 traction 같은 게 켜져 있으면은 작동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근데 지금은 그러면은 그게 없어도 출력이 그냥 약해서 휠스핀이 안 나는 건가요?
네. 네, 그럴 것 같아요.
네, 지금 왜냐면 탈출에 휠스핀 없거든.
예,
그렇군요. 90마력이면은 전륜구동도 LSD가 전혀 필요 없다는 거.
예.
이제 알았어. 언제 나는지.
아, 아하, 예,
들릴 때. 그지? 그러니까 눌렸다가 들릴 때 떵떵 소리가 나요, 여기서.
예,
하체를 한번 떠봐야 될 것 같아.
네.
근데 이거 사람 떠가지고는 못 찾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냥 그 특정한 순간에만 나니까 지금 소리가.
예,
자, 이렇게는 안 나, 그지? 이렇게는 안 나요.
그쵸.
예. 그러니까 완전히 눌렀다가 싹 이쪽 차를 뜰 때, 바퀴가 빠질 때 나요.
음, 음.
4.5도 기온. 자, 이럴 때 꼭 스프링 생기는 것 같은 소리가 나거든?
예, 그러네요. 음,
아, 근데 이거 진짜 애매하다. 어?
이 소리가 나도 이거 무슨 뭐 하체 볼이나 이런 데서 나는 소리가 아니고 그냥 스프링 돌아가는 소리 같은데?
네. 어허.
그러면은 그 왜 들리면서 아, 이상한 소리가 나. 하여튼 이거 이쪽으로 두 번 조립한 데 아니야?
그쵸.
분명히 두 번째 제대로 했는데 또 고장 난 건가? 어?
설마요.
그 쇼크 mount. 아, 안 되겠네 이거. 이거 one bolt 타입의 그 쇼크 mount.
그쵸.
예, 한번 또 시간 날 때 한번 열어봐야겠는데?
예.
다음에 열어봅시다. 이거 이제 쇼바 빼는 툴도 내가 샀어요.
아, 예.
예, 이제 쉽게 할 수 있어요. 당신 차 때문에 샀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그건 아니고 포르쉐도 그 방식이잖아.
<laughs> 아하.
<laughs> 자, 그지? 들릴 때 빠지면서, 그러니까 빠지는 건 두 가지 조건이잖아.
예.
빠지려면 이를 꺾어야 되니까.
그쵸.
예, 스티어링 조작하고 지금 같이 연동이 돼 있거든요.
음.
한번 봅시다.
그 전에 두 번 촬영했을 때 멀미가 안 났었는데 이번은 타이어가 좀 세서 그런지, 예.
네. 네. 멀미가 나요? 아하. 아침밥을 잘못 먹어서 그런 건 아니고?
밥은 안 먹었어요.
그래요?
예. 타이어가 세서 그런가?
아, 그치.
예.
사람 기분이 또 좀 왔다 갔다 하니까.
예. 그래도 아주 좋았어요.
네. 일단 유온 문제가 해결돼서, 예, 아주 좋아요.
예, 그쵸.
아, 야, 솔직히 이번 세션에는 내가 들어가서 보니까, 야, 이거 뭐 도저히 다른 차들하고 너무 차이가 나가지고, 진짜 어지간하면 우리가 이거 타고 들어간 것 자체가 민폐인 상황일 수도 있는데, 근데 그거 있잖아. 왜. 나 그래도 우리 학교 다닐 때, 아, 나 어제 이제 공부 하나도 안 하고 시험 치러 와가지고 내가 오늘 꼴찌 할 줄 알았거든? 근데 막상 시험 딱 쳐보니까, 야, 그래도 내 뒤에 두 명 있어. <laughs> 이게 뭐 차가 우리보다 느려서 느린 게 아니고, 하나는 저기 젠쿰은 퍼졌고, 저기 지금 젠쿰 하나 퍼져 있고, 그 다음에 스팅어. 아, 이상하다. 나 얘기 듣기로는 나 항상 스팅어 소개할 때마다 내가 우주 최강 세단이라고 소개하는데 왜 여기 보면은 저번에도 아니지 않았어? 저번에도 내가 왜 우주 최강 스팅어가 왜 이러지 하고 한 번 한 적 있지. 근데 오늘도 나는 스팅어가 진짜 우주 최강인 줄 알고 있었거든, 세단 중에서. 근데 다행히 스팅어를 이건 두 번 추월했기 때문에 절대 이거는 우연이 아니야. <laughs> 한 번 추월했으면 내가 뭐 우연히 상대가 쿨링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내가 이건 두 번 추월했기 때문에 뭐 저 아반떼가 세상에 제일 시끄럽더라 근데. <laughs> 그지? 카툴이에요. 카툴. 카툴인데 카툴의 마우라는 조립 안 하나 봐. <laughs> 지금까지 웃자고 한 얘기고, 차는 V12 에보 2를 앞에 꼈더니 훨씬 나아졌어요. V12 에보 2를 꼈더니 훨씬 나아지긴 했는데 조금 나아졌다는 얘기지 전륜구동이 가진 문제를 해결했다는 얘기는 아니야.
왜 저러는 걸까요? 포맷이 가진 한계는 해결할 수 없었고, 기록은 좋아졌어요.
기록은 좋아졌나요?
심지어 지금 차주님 주장에 의하면은 서태지 원튜닝에서 기본으로 왔잖아요. 그럼 정상화했죠.
정상화.
그럼 전에는 차주님 주장에 의하면 115마력에서 지금 90마력이 됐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빨라졌어. 물론 뭐 기온하고 타이어 덕분이죠. 한 가지 발견한 문제는 얘도 현대차처럼 브레이크를 밟으면 ABS가 작동할 때 페달이 튕기고 제동거리가 길어지는 문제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내가 볼 때는 포맷의 문제이기도 한 것 같아. 그러니까
혹시 앞뒤 타이어 편차
그렇지, 그렇지. 그것도 있지. 왜냐하면은 뒷타이어 갑자기 너무 떨어지니까 뒤가 먼저 락이 걸리면서 앞은 아직 안 풀어줘도 되는데, 아이, 풀어야 돼. 그래서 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동거리가 길어지는 게 이게 뭐냐면 현대차도 다 그러는 게 아니고 우리가 one make race 할 때 브레이크 패드를 앞에다가 센 걸 끼거든요. 앞에 락이 빨리 올 거 아니야. 그러면 원래 프로그래밍 된 거에는 네 개가 균등하게 작동해야 되는데 어느 한쪽이 제동력이 너무 세니까 똑같은 상황이네. 그지? 브레이크가 너무 세니까 여기가 락이 빨리 오겠구나. 그러면 뒤는 실제로 작동도 거의 안 하는데 일단 ABS가 빨리 터지고 보는 거야, 그때부터는. 그러니까는 그냥 차가 내리타는데 그 부분이 이것도 공통, 물론 현대차가 이 정도라면, 현대차라고 하지 말고 엑센트, 우리 그 엑센트가 이 정도라면은 얘는 한 반 정도이긴 한데 그래도 그 증상이 또 있다는 게 놀라워요. 결국 ABS는 이게 하드웨어보다도 또 소프트웨어가 좌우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타이어 접지력이 바뀌거나 브레이크 패드가 바뀌어서, 근데 네 개가 균등하게 바뀌면 상관없는데 대개는 앞쪽이 세지거나 뭐 뒤쪽이 세진 거야. 어느 한쪽만 세지면 오히려 락이 빨리 와서 전체적인 제동력은 떨어질 수 있다는 거를 또 새삼 깨닫고 갑니다. 전체적으로 이 차가 작다 보니까 바디 강성이나 또는 일체감은 굉장해요. 훌륭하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이게 이상하잖아. 그지? 뭐 이게 비싼 차라서 좋다는 게 아니라 지금 작아서 좋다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 이해하는 사람만 이해하고 이제 이해 못하면 이제 어쩔 수 없어요. 어제 무슨 댓글인가 누가 그런 댓글 달은 것 같은데, 아, 어제 영상에 누가 뭐 그런 류의 댓글을 하다 기억이 잘 안 달았는데 그게 너무 그 가격이나 브랜드로 차를 판단하지 말으라는 얘기지. 차를, 물건은 누가 만들어도 크게 만들면 약하고, 크게 만들고 튼튼하려면 진짜 무거워져야 되거든. 이거는 이제 그냥 순정으로 타도 되겠네. 그냥 서태지 안 불러도 되겠어. 그치? 서태지 불러봐야 몸값만 비싸고 차만 자꾸 퍼뜨리고 이래가지고. 근데 디토 제로로 해도 안 된다. 야. 더 벌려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니 포기하자. 그냥 포맷의 한계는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되거든요. 그냥 인정하고 타는 걸로 합시다. 그러면 또 뭐 이 차가 가진 기본적인 특성 내에서 우리가 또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거니까요. 근데 기온이 진짜 크긴 크다, 그지? 아, 직선 정속 160. 아, 그것도 계기판 160이니까 GPS로 얼마치는 알 수도 없어. <laughs> 솔루스 TA31. 근데 이것도 뭐 똥타이어 많이 써본 사람들이 그러는데 뒷타이어에 따라서 많이 다르다며. 뭐 누구는 AU5가 좋다 그러고 누구는 뭐 상관없다 그러고 그런데 이건 TA31. 이게 잘 뜯어져요? 뜯어지게 생겼잖아. 여기도 지금 쥐를 이미 파먹었어, 이거.
그죠? 집에 중에 부모님이 그러실 거 아니야. 야, 너 뒷타이어 쥐가 다 파먹었더라, 야.
제가 MRS에 꼈다가 당장 빼버렸던 앞 타이어조차 너무 미끄러져갖고
예. 이거? 왜? 아, 여기서 지금 이 PD가 하는 말 잘 해석해야 돼. MRS는 RMR인데 앞이 진짜 가볍잖아? 그런데 그 앞 타이어가 코너에서 울었다는 얘기야? 이게?
아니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울어요 그냥 바로.
아, 그냥 울어?
<laughs>
착하네. 원래 착한 사람들이 눈물이 많어. 그렇군요. 접점이 낮군요, 이게.
뒤에서 봤는데 네 개가 따로 놀아요, 타이어가.
예. 타이어가 4개가 따로 놀아요? 인라인 4개 달았네. <laughs> 좀 있으면 이제 찢어지겠네. <laughs> 여러분, 여기에서 영상. 다음 영상은 비교 체험 극과 극.